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오늘도 함께 말씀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깨닫고 그 깨달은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주님의 복과 은혜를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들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이루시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정답인 것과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이용하는 사람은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첫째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이루십니다. 마음의 경영은 하나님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마음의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이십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한 것 같아 보여도 여호와께서는 속마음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일을 여호와께 맡기면 우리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그 쓰임에 맞게 만드셨고 악인도 재앙의 날에 쓰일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께서는 마음이 교만한 자를 미워하십니다. 교만한 자들은 협력한다 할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용서를 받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악을 떠나게 됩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됩니다. 그러니 적은 소득이지만 공의를 지키는 자가 많은 소득이 있지만 불의를 가진 것보다 낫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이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이루십니다. 그러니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과 사람들을 믿는 교만한 사람은 결국 미움을 받고 벌을 받는 실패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더 이상 악하게 살 이유가 없어지고 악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면 원수와도 사이가 풀어지고 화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더 많은 소득을 가지는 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지키며 사는 것이 결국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길을 인도하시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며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의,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느니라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다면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공평한 저울과 추를 가지고 모든 것을 공의로 판단하십니다. 그러므로 왕이 악을 행하는 것을 미워하면 그의 보좌가 공의로 굳게 설, 서게 될 것입니다. 왕은 의로운 입술을 기뻐하며 정직하게 말하는 자를 사랑합니다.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 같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그 진노를 쉬게 만듭니다. 왕의 얼굴빛이 환해야 모두가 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왕의 기쁨은 봄비를 몰고 오는 구름과 같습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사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을 달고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낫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낫습니다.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길입니다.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보존할 것입니다. 그러나 교만은 망하게 하는 선봉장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겸손한 자와 함께하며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며 빼앗은 물건을 나누는 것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고 인정을 받으며 입이 선한 자는 남에게 지식을 전해줍니다. 또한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됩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는 것입니다. 지혜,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자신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자신의 입술에 지식을 더합니다. 그런 선한 말을 꿀, 그 선한 말은 꿀송이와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를 건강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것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진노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가장 많은 돈을 버는, 더 많은 돈을 버는 것보다, 당장 더 많은 돈을 버는 것보다 더욱 큰 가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번 모든 돈은 결국 우리를 망하게 하고 넘어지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떠난 돈이 결코 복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지혜가 있는 사람처럼 항상 말씀에 따라 정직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절대 하나님을 따르는 길을 떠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겸손히 자신의 마음을 낮추고 항상 말씀에 주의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다 누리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인정을 받고 사람들에게 지혜를 나누어주고 생명의 샘이 되어 사람들을 생명으로 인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항상 하나님의 지혜로 슬기롭고 지혜로운 삶을 살며 꿀송이와 같이 마음이 달고 평안하며 몸이 건강한 복을 누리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것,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셋째로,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이용하는 사람은 결국 망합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고되게 일하는 자는 식욕으로 말미암아 애쓰나니 이는 그의 입이 자기를 독촉함이니라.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꾀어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아멘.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는 바른 길 같지만 그 결과는 사망의 길이 됩니다. 미련한 사람은 배가 고프고 허기가 져야 일거리를 찾습니다. 불량한 자는 악을 계획하기 때문에 그의 입에는 맹렬한 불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만 하는 사람은 친한 친구들을 이간질합니다. 악한 사람은 그 이웃을 속여 좋지 않은 길로 인도합니다. 눈짓하는 사람은 악한 일을 계획하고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룹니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백발은 영광의 면류관입니다. 공의로운 길을 간 사람이 얻게 될 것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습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모든 일을 결정하시는 분은 여호와이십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이용하는 사람은 결국 망합니다. 사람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신중하게 판단했다 하더라도 그 길이 잘못된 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허무한 일인지 모릅니다. 또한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이간질하고 좋지 않은 길로 인도합니다. 그러니 사람을 믿고 가다 보면 생각하지 못하고 악하고 나쁜 상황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자기 마음을 잘 다스려서 모든 일을 결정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의로운 길로 인도하시고 장수의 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 은혜를 누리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이용하는 사람은 결국 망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다 누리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을 의지하기보다 자신과 사람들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보다, 말씀보다 돈을 따라 살아왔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이루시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정답인 것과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이용하는 사람은 결국 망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주님의 복과 은혜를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일 예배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에는 꼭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초양육반과 셀목자 교육 그리고 제자훈련에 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소년부 원데이 일일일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꼭 참여해 주시고 옆에 있는 친구들을 또 같이 독려해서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찾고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은혜 안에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